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데 아무리 검사해도 문제 없다는 말만 들으셨나요? 두통약 먹어도 계속 머리 아프시나요? 사실 그 두통, 머리가 아니라 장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. 장과 뇌는 직통 연결 라인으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이걸 장뇌축이라고 부르는데요. 우리 몸의 장과 뇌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. 장 건강이 나빠지면 이 연결에 문제가 생겨 뇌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미쳐 두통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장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독소가 혈액을 타고 뇌까지 영향을 줘 염증성 두통이나 만성 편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. 장을 제2의 뇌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특히 변비나 설사, 잦은 복부 팽만감이 있는 분들은 두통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아요. 머리 아플 때마다 약부터 찾지 말고 장이 보내는 신호 먼저 확인해 보세요. 장 건강은 뇌 건강이에요. 오늘부터 장부터 챙기세요.